너는 그럼 오빠 괜찮아?
어, 그럼요.
진짜로? 나, 나, 나도 얘기할게.
어. 안녕하세요. 예쁘다가만 개그우먼 한윤서. 예, 이렇게 서울에서 인사를 또 드리게 됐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렇게 상을 차린 이유가 제가 코미디 빅리그라고 프로그램을 굉장히 오래 했는데, 예, 거기에서 또 이제 저의 깔따구 그리고 저의 내연남으로 활동했던 예, 한 남성이 있습니다. 오늘 그 남성을 한번 모셔놓고 어, 진짜 속마음이 뭔지, 왜 나를 그렇게 따라다니며 나를 귀찮게 했는지, 왜 일주일에 세네 번씩 나에게 전화를 하는지, 왜 맨날 내 걱정을 하는지, 도대체 그 사람의 마음이 뭔지 한번 제가 물어보려고 이렇게 자리를 마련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 오늘 시집갑니다, 여러분. 결혼합니다, 드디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빠 얼굴 좀 펴. 아이씨, 아이 진짜 미친놈아. <laughs> 미친.
안녕하세요. 개그맨 남호연입니다. 저는 윤서의 친한 오빠고요. 오늘 또 윤서가 또 먹고 살라고 이렇게 컨텐츠를 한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또 나오게 됐습니다. 예, 채널 이름이 윤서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하고 싶은 대로 윤서 하고 싶은 거 다 해.
하고 싶은 건 다 하든지 마음대로 하든지. 근데 남한테 피해 주지 말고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게 어떤 컨텐츠인가요? 이게 원래 시골 가서 뭐 엄마 속 뒤집어 놓는 컨텐츠 하더니.
아, 저희가 최근에 엄마가 속이 너무 뒤집어지다 못해가지고 엄마가 지금 쓰러질 판이어서 서울에서 또 해보려고.
네. 음. 아, 잠깐.
예.
봤어요, 이거. 그 민상이 형이랑 나왔잖아요.
예. 어, 그쵸. 유민상 씨랑.
예. 아니, 민상이 그것도 썸네일이 무슨 뭐 우리 결혼할까요? 뭐 주접 떨고 있던데.
오늘부터 일 일인데요?
그러니까 뭐 그렇게 하던데 왜.
어? 잠깐만, 오빠.
예.
질투야, 지금? <laughs> 아, 질투, 질투 아니야. 유민상 얘기를 왜 하죠? 지금 앉자마자 왜 유민상 선배 얘기를 하면서 질투하는 거잖아요.
네. 아니, 그러니까 컨셉이 뭐예요? 그러니까 flirting 컨셉이에요? 아니면 뭐 짝을 찾는 컨셉이에요?
아, 일단 flirting 컨셉도 아니고요. 짝을 찾는 컨셉도 아니고요. 그냥 간단하게 뭐 이렇게 뭐 야불이나 털면서 이게 간단하게 술을 먹는 건데, 일단 중요한 거는 오늘은 왜 제가 모셨냐.
네. 네.
제가 봤을 때 이제 평소에 뭔가 저한테 좀 흑심이 있을 것 같은 거야, 오빠가. 내가 그 증거가 진짜 많아. 오빠가 왜냐면 나랑 되게 친하잖아. 어.
그렇죠. 그런 걸 얘기를 해줘야죠.
어, 그러니까 오빠가 되게 친하잖아, 나랑.
네.
엄청 진짜 각별하잖아요, 솔직히 사이가.
네.
그렇기 때문에 혹시 동생을 잃을까 봐 걱정이 돼서 고백을 못하나 싶어가지고 내가 이렇게 판을 깐 거야. 사적인 자리에서는 오빠도 좀 부끄러울 수 있어요. 뭔지 알죠? 그래서 그러지 말아라. 용기 내도 된다.
난 지금 너한테 여기서 싸대기 때릴 수도 있어요. 방송이고 뭐고 컨텐츠고 뭐고 그냥
이렇게 flirting을 한다니까? 이게 다 flirting이야. 이 오빠가 약간
어떤 flirting이 여자를 싸대기 때린다는 멘트를 나도 목숨 걸고 하는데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그런 멘트를 하는데 flirting이라고?
내가 생각할 때 오빠의 최고의 매력은 오빠는 츤데레거든. 아닌 척하면서 나한테도 맨날 전화해서 욕해, 막, 어, 뭐 씨발, 뭐 짜증난다, 뭐 어쩌고 해. 이래놓고 뭐 기프티콘 툭 보내던가 아니면 카톡으로 사랑해, 하트.
자, 여러분들 그 보시는 분들 이거 좀 아세요?
맞잖아.
우리가 사람을 칠 때 어떻게 합니까? 합의금이라는 걸 줍니다. 보상금을 주죠.
그냥 치고 나서 쌩 까면은 내가 철창에 가겠죠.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아, 내가 윤서한테 좀 심했구나, 그런 합의금 차원에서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한 거를 너는 그거를 flirting이라고 하면은 지금 앉은 지 지금 삼 분도 안 됐는데.
오빠 삼 분 넘었거든? <laughs>
근데 이거 좀 먹어도 되는 거야?
먹어 먹어.
민상이 형이랑 잘해보지 왜?
뜻대로 안 되더라 거기도.
음.
응. 아니 근데 최근에
네. 너 대본 없냐? 이거 가이드라인 없어? 어떻게 진행해야 되는지?
없어 없어. 음. 오늘 처음이고 오빠 어. 다 나는 그리고 없는 말을 지어서 하진 않고. 음. 어쨌 뭐가?
너, 너 유명해. 너 희대 개그계 조희팔이야.
<laughs> 조희팔이 뭐야?
어?
어? 사격?
어? 너 개그계 조희팔이야.
사기꾼? 사기꾼이라고? 응? 너의 마음을 훔쳤어! 응, 고백해! 자, 일단 호연이 오빠 이제 어머니랑도 통화를 하고 저희 엄마랑도 통화를 해. 우리 엄마랑 통화했어. 어머니 한번 꼭 찾아뵐게요. 어, 어머니 뭐 잘 보고 있어. 했잖아. 며칠 전 얼마 전에 했잖아. 그러니까 장인 장모 지금 시엄마랑 지금 인사를 다 한 거야.
제가 좋아하는 말이 있습니다. 자, 통화는 제가 그 개그계 생활 이십 년인데 제가 개그맨 후배나 선배나 동료들 어머니랑 통화를 안 하겠습니까? 서로 안부 전화 안 하겠습니까? 심지어 저희 어머니한테 밥을 얻어먹은 개그맨들도 많고 개그우먼들도 있고. 그러면 하나만 얘기할게요. 저희 어머니한테 밥을 얻어먹은 적이 있나요? 없죠?
곧 먹겠죠? 한정식 집에서 이제 부모님 이제 싹 모셔놓고 같이 어, 안녕하세요.
정말 이런 말에는 콘텐츠 족가이 잡았다 진짜.
컨텐츠 아니라고. 왜 자꾸 컨텐츠라고 해? 대본이 없는데.
오늘, 오늘 뭐야, 주제가 뭐야? 폭행이야? 아까 나 두, 두 글자 들었는데 뭐야? 나 폭언이었나 뭐였어? 난장? 뭐였어?
내가 최근에 이제 오빠의 마음에 대해서 의심을 했던 사건들이 몇 개가 있거든. <laughs> 아 진짜로. 얼마 전에 남은 생일이었어. 오빠랑 나랑 또 다른 지인분 셋이서 조촐하게 생일 파티를 했어. 그러고 나서 우리가 이제 술을 먹고 저기 스크린 골프를 갔잖아. 하는데 거리가 잘 나오잖아. 난 앉아 있었거든. 나한테 와가지고 이렇게 하이파이브를 해. 해. 해봐. 하이파이브 했어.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렇게 하고 오빠가 어떻게 하는지 알아? 계속 이게 내 손인데 오빠 오빠가 뽀뽀를 하더라고. 내 손등에다가. 진짜야. 그 지인 데리고 와?
죽여버린다 진짜.
진짜야. 어, 아니 오빠 야, 나 하고 나한테 딱 하이파이브 하더니 내 손 갖고 와서 이렇게.
카메라 있다고. 제가 말했죠. 붕어를 보면 고래를 봤다고. 자, 여러분 골프, 골프 치는 사람 뭐예요?
이거 찐이야.
딱 치면 나이스 샷. 오케이 오케이 끝이야.
알겠다고. 뽀뽀 왜 했어?
어?
손등에 뽀뽀 왜 했어?
네 손등에 씨발 취두부 냄새 났나 보지.
야, 세 번 했어 뽀뽀.
아, 진짜.
약간 술을 좀 많이 먹긴 했어 그때.
지금도 먹잖아. 너 때리려고.
어. 근데 오빠 찐으로 아 술기운에 자기의 마음을 표현하나 이렇게 또 생각을 했고, 또 따끈한 사건이 뭐냐면 우리가 최근에 또 김지민 씨랑 같이 술을 먹었잖아. 그때 먹고 나서 다음날 지민 언니가 전화가 왔어 나한테. 전화 와가지고 뭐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갑자기 내가 어제 봤는데 너 호연이 어때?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어 호연 오빠 좋지? 내가 이랬어. 그러니까 왜? 이러니까 야 호연이랑 잘해봐. 호연이 너무 괜찮잖아. 그치 좋은 사람이지 이랬는데 그 다음이 포인트야. 아무리 봐도 어제 이제 술자리를 하면서 느낀 게 호연이가 나를 좋아하는 것 같아.
이거 망원 닭강정이죠?
김지민 피셜이야. 진짜 김지민 언니의 피셜이 호연이가 나를 좋아하는 것 같대. 그래서 내가 어? 진짜? 언니 나는 그런 거 못 느꼈는데? 아니야. 걔 모든 행동과 이런 게 다 너에게만 집중이 돼 있대.
자, 이거 그 컨텐츠로 나가는 거지. 여기서 얘기할게요.
찐이야.
자, 솔직히 얘기할게요. 저 커밍 할게요.
커밍아웃 한다.
저 게이입니다.
야, 이 새끼야. <laughs>
좀 됐어?
그럼 그건 뭐야? 남들이 봤을 때 오빠 눈이 다르대잖아.
자, 윤서야, 그건 있어요. 제가 웃자고, 웃자고 얘기한 거고, 그 사랑, 그 애정 결핍집이 있어서 누가 자기한테 조금만, 어, 윤서야, 예를 들어, 윤서야, 이거 소금에 찍어 먹어.
해명해봐. 그래.
이렇게 하면은
나 좋아하나?
이런 게 있어가지고, 예.
할 수 있어요. 하, 하지만 이 삼 년 동안 지속한다는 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남녀 간의 친구가 될 수 있는 건요. 한쪽이 마음이 있어야 유지가 되는데 남호연 씨는 삼 년째 저를 챙기잖아요.
아, 지금 말씀 잘하셨네요. 말씀 잘하셨어요. 말씀 잘하셨어요. 삼 년 동안 챙겼죠?
네.
제가 여태껏 십오 년 챙긴 친구들이 있습니다.
어.
십오 년, 이십 년 챙기들이 수두룩해요. 작가 포함해서 다 챙겼어요.
아니에요.
예, 봐봐, 지 얘기만 듣고 아니라 그러고. 이게 무슨 개씨.
나를 제일 많이 만나잖아. 맞잖아. 솔직히 일주일에 세 번 통화하고, 아, 못해도 일주일 주에 한 번은 봐, 호연이 오빠를. 맞잖아, 이게.
윤서야, 너는 이렇게 얘기하지만 어디 가서 뭐 예를 들어 뭐 민상이 형 만나면은 오늘부터 일일, 뭐 딴 남자 만나면은 뭐 나 너무 스타일이에요, 저 어때요, 이렇게 주저부 떨잖아. 그럼 똑같이 얘기할게. 아니, 아 이거 너, 이거 진짜 방송이니까 나 똑같이 얘기할게.
모두에게 그러진 않아.
나 솔...
방송 아니라고.
아니, 그 유튜브니까 나 똑같이 얘기할게.
아니, 고백하라고.
아, 그러니까 여기 지금 소주 나 지금 진짜 실제로 반병 먹었어. 진짜 앉자마자 지금 삼십 분도 안 돼서. 자, 너는 그럼 오빠가 괜찮아?
어, 그럼요.
진짜로? 나, 나, 나도 얘기할게. 어. 난 아니야. 윤서야,
아, 왜 아닌지 이유 한번 들어볼게. 야, 나 시선을 어디를 봐야 될지 모르겠다, 지금. 나 너무 화가 나고.
저는 다 어떻게든 그 제가 사람이 좋아서 다 챙겨줍니다. 그 중에 또 우리 윤서가 있었던 거고. 근데 윤서는 아까 뭐라 했어요?
내가 넘버 원인 건 맞잖아. 맞잖아.
아, 넘버원이야. 맞아, 그건 맞아. 코빅에서는 우리 윤서가 어, 제일.
그렇지. 넘버 원이잖아.
네.
맞지? 그 다른 사람들 다 챙겨줘. 다 챙겨주지만 오빠가 그들에게 뭐 속마음을 얘기한다든지 이렇게 자주 본다든지 격한 행동을 한다든지 오빠의 모든 내면을 보여주지 않잖아.
네.
난 오빠의 진짜 바닥까지 봤잖아요. 저는. 안 그래요? 그건 뭐예요? 내 사람이다 싶으니까 오빠가 오빠의 내면을 다 드러내놓는 거 아니냐고. 다른 사람들한테 예의상 하는 거고.
오늘 그 이게 뭐 컨텐츠 이름이 뭐 한윤서의 가스라이팅이야?
그러면 왜 내가 아닌지를 얘기를 해봐. 근데 남호연이 옛날에 그 얘기는 했어.
아니지. 이, 이렇게 들으면은 오해한다니까?
봐, 봐봐. 남호연 옛날에
너가 아닌 게 아니야, 윤서야. 넌 너무나 좋은 애고 너무나 괜찮은 아이라니까. 나한테만 아니야.
왜 아니냐고.
빠드.
너한테 왜 아니냐고.
어? 나한테 과분하다고.
내가 좀 낮춰볼게. <laughs> 그러면 어? 뭐가 가분하다는 거야? 아, 그만 천천히 좀 먹어. 디, 미쳤냐 지금? 난 한시야. 정신 차려.
난 한시인가 왜 사람 열받게. 분식 몇 개 차려놓고 왜 사람을.
근데 오빠 나도 솔직히 솔직히 얘기해서 뭐 대본도 있고 이럴 줄 알았는데 뭐가 없어서 나 근데 찐으로 진짜 찐으로 궁금한 거 물어본 거였어요.
윤서야, 순대 좀 먹어.
봐. 음... 플러팅이잖아.
이거냐? 이제 갈게.
이 새끼야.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뭔지 알지? 지금 봤어? 내 젓가락이 아니고 자기 젓가락으로 내 입에 넣어줬어. 자연스러운 거야, 이런 게.
순대 안 던진 것만 해도 고맙게 생각해.
근데, 아, 오케이, 알겠어. 집에 혼자 있을 때 윤서 정도면 괜찮은데 한번 만나볼까 생각한 적 있다, 없다?
없다.
왜 없어?
아니, 왜 없는 게 아니고 그런 걸 떠나서 윤서야, 너는
오케이, 한윤서가 여자로 보인 적이?
없다, 없다. 자, 그럼 나, 나, 나 질문. 나 남호연은 음. 우리 사랑하는 동생 우리 한윤서를 음. 이 젓가락으로 찌를 수 있다, 없다?
음, 있다.
어, 나무 젓가락인데 이게 쉽게 안 찔리거든.
아프겠다. 응. 많이 아프겠다, 오빠. 봐봐. 스킨십 봤어, 지금? 얘기해놓고. <laughs> 봤어?
아, 잠깐만. 그럼 반대로 할게. 너는 나 왜, 왜, 왜 나를 좋아하는데?
내가 오빠 좋아한대?
응. 아, 맞잖아. 아니, 나 짜증나네. 넌 왜 나, 왜 나는 뭐 보잘것도 없는데 왜 나를 좋아해?
내가 오빠를 좋아하는구나.
응.
어, 오빠 사람 좋지. 호연이 오빠는 응.
세 가지. 첫 번째.
일단 나랑 잘 맞아.
음, 티키타카 돼요.
어, 잘 맞아.
음, 두 번째.
효자야.
어, 예. 자, 세 번째.
아, 세 번째가 뭐가 있을까?
봐봐. 나는 널 만난 사람들한테 나 외적으로도 그렇고 너랑, 너가 싫어하는 타입인데.
정이 든 거죠.
아, 그럼 내가 정만 끊으면 되는 거야?
아, 근데 이거 진짜 찐으로 얘기하면 음. 당연히 오빠 너무 좋은 오빠고 친한 오빠잖아. 음. 이런 생각 하나도 안 하다가 지민 언니가 계속 나한테
그놈의 지민 누나 좀 그만 얘기해.
아니 그러니까 좋아한다 하니까 내가 생각을 한번 해봤다고. 나도 진짜 나 좋아하나? 이거는 내가 오빠 진지하게 처음 생각해봤다.
그냥 진지하게 얘기하지 아니라고.
<laughs> 그리고 그런 얘기가 있어요.
진지하게 얘기하지 마, 윤서야.
오빠 옛날에 나왔던 얘기가 이런 얘기가 있어. 그 사랑을 하다 보면 닮아간다라는 얘기가 있잖아.
뭘 닮은 애 이렇게 생겼는데.
들어봐. 그게 아니고 아니 그러니까 들어.
뭐가 닮니?
오빠 사랑을 하면
어떻게 닮았어요?
닮았지? 아니 그 말이 아니고 네. 사랑을 하면 닮아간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실험을 했더니 어떻게 나온 줄 알아? 사랑을 해서 닮아가는 게 아니래. 닮은 사람끼리 끌려서 사랑에 빠진대. 닮았잖아 니랑 내랑.
야, 너는 이거 지금 구독자 기만하는 거야.
아 뭘 기만이야.
나는 자연산이고 너는 수술했잖아.
하나 있다 이 새끼야. 눈 하나 있다 눈 하나.
그러니까 어떻게 닮냐고.
네 눈썹 무시 안 했냐?
눈썹 문신이랑 같니?
진짜 치, 진짜 그런 얘기가 있어 오빠. 돌고 돌다가 결국에는 주변 사람들이랑 다 결혼을 하더라고. 왜냐면 우리 나이는 이제 소개팅도 잘 안 들어오고 자만추도 어려워. 그래서 주변에서 제일 괜찮은 애가 Best one.
오케이, 나 알았어. 뭔지 알지?
네가 one이야 best one.
방, 나도 마찬가지야.
You say my number one.
나는 윤서 말이 동감하는 게 주변 사람들 만나고 주위에서 방송 관계자를 만나야지 우리가 알잖아. 이게 나 이렇게 찾았어. 나는 우리 감독님이 너무 아까워.
나랑? 여자잖아.
아니, 내가 돌고 돌아서 만날 수도 있잖아.
아 오빠랑? 나 나랑만 내 지인 건드리면 안 돼. <laughs> 아씨 열받게.
아니, 야, 윤서야, 너 말대로라면은 방송 관계자시고 돌고 돌아.
내가 배알 꼴려서 보겠니? 지금 내가 이렇게 했는데 네가 내 지인만.
남자친구 있어요?
어, 없으시대. 어, 그러면은 뭐.
아, 그러니까 여시 코끼리 같은. 이래서, 이래서 머리 긴 짐승을 거두지 말라는 게
아니, 왜? 아니, 야, 우리 같은 바닥 아니야. 다 촬영해주고, 피디님이랑.
나의 포커스를 맞춰. 여시 코깽이야.
아, 얘기하는 건데 왜, 왜?
너 그렇게 안 봤는데 남의 남자한테 껄떡대고 지금 어쩐지 카메라를 자꾸 오빠 메인에서 잡으면서 앞에서 막 아까 웃을 때도 막 이렇게 웃는 게 그래서 아, 이렇게 앞에서 끼를 부리면서 호연 오빠한테 아, 아 이렇게 아까부터 눈에 거슬렸거든?
왜 말끈하냐, 윤서야. 아, 주위 돌고 돌아 방송 관계자 만나면은.
오빠 주인은 나밖에 안 돼. 어디 여시코끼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제일 싫어하는 거 알지 그거?
아, 어디 사세요?
알잖아.
어디? 근처에요? 마포? 마포 쪽?
그만해라 진짜. 뒤지기 싫으면 진짜 짱나게 하고 건들지 마라 내 지인은. 네가 건드시는 네 지인 나밖에 없어. <laughs> 어? 봐봐. 봤어? 방금 눈? 사랑스러운 눈을 쳐다보는 거. <laughs> 지그시 지그시.
예.
엄마랑 통화할래? 우리 엄마랑? 어때?
자, 그럼 어머니한테, 그러니까 인사는 드릴 수 있는데, 윤서야.
응. 응. 응.
그러니까 이제 마무리를.
지, 그러니까 엄마.
아이, 예쁜 딸.
엄마 뭐해?
그냥 있어요.
어?
마트 갔다가 이제 앉아 있어요.
엄마, 나 그 남자친구 생겼어.
어. 헉, 갑자기?
어.
아이고야, 갑자기 너무 반가운 거 아니야?
나이 차이도 한 살밖에 안 나고 엄청 열심히 살고 얼굴도 잘생겼어.
어, 어. 아, 얼굴은 필요 없고, 백 점 아이가, 그러면.
응. 한 삼 년 동안 내를 좋아했대.
아, 어머나, 대박! 아니, 근데 왜 그래 꽁꽁 숨어 있었다니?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좋아하다가 이제 못 참겠다 해서 마음을 표현하네.
진작에 좀 나타나지. 근데 니는 어떻는데? 니가 중요하지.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응.
<laughs> 조, 좋은 게 아니고 나쁘지 않아?
<laughs> 응, 나쁘지 않아. 괜찮아.
오, 오, 감사해라.
엄마, 응, 엄마 인사 좀 해, 인사.
드디어 내가 장모가 되나? 아, 진짜? 엄마, 엄마, 잠깐만.
응, 옆에 있다. <laughs>
응, 바꿔봐.
어, 얘기해, 엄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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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 여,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어머니, 어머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 그때 한번 인사드렸던 그 개그맨 남호연입니다.
아, 어, 호연 씨.
예, 어머니.
아이고, 반갑습니다. 근데 윤서를 그렇게 좋아했어요?
네. 아, 윤서, 예, 윤서 좋죠, 어머니.
아니, 삼 년 동안 좋아했어요. 대박.
예, 어머니. 그,
어머나, 우리 남서방이네. 여기 있었네, 그러면.
어머니는 저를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좋죠. 남호연 씨야 뭐, 눈도 큼직하게 서글서글하게 보이고, 또 인상도 착하게 보이고, 티키타카도 잘 될 것 같고 좋은데요?
예. 근데, 예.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어머니. 너무 좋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면서요, 어머니. 그 저도 결혼할 나이가 됐잖아요.
네네.
근데 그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어머니, 제가 지금 뭐 모아놓은 돈도 없고요.
네.
내가 있다.
네.
모아놓은 모아놓은 돈도 없고요.
내가 있다, 내가 있다. 어, 내 뭐 한다.
네.
제가 지금 아니
지가 있다 하네.
응, 내 있다, 내 있다, 오빠.
제가 윤, 윤서보다 많이 부족합니다, 어머니.
안 부족해.
그래도 그래도 괜찮으시겠어요?
아.
제가 진짜 모아놓은 돈도 없고 제가 지금 뭐 일, 일도 잘 안 되고 그러고 있어서요.
응, 괜찮아.
아, 괜찮아요. 돈이야 음. 앞으로 벌면 되고 또 일이라는 거는 직업이 직업인 만큼 뭐 어느 날 갑자기 또 뿡 할 수도 있는 거고
벌면 되고. 그럼. 프리랜서니까.
네.
괜찮아요.
그리고,
윤서만 사랑한다면 괜찮아요.
그리고 실제로 오빠, 엄마 실제로 그랬잖아. 오빠랑 코너 많이 했잖아. 근데 찐으로 엄마가 내한테 한 다섯 번 정도 물어봤었어.
아,
남호연 씨 너무 괜찮던데 잘해보면 안 되냐고. 이 얘기를 한 이 년 전부터 했잖아, 엄마가.
그러니까 그래.
그, 이건 진짜, 진짜.
아니, 그건 그렇지. 근데 나는 이렇게 혼자서 좋아하시는지 몰랐지. 어머나, 세상에나 어쩌겠노. 어머나, 나, 나 장모님 되는 거야.
<laughs> 엄마 되는 거야.
어?
어, 어머니 진짜 제가 생그지예요.
아이고.
괜찮아, 내 있어.
괜찮다네. 지가 괜찮다면 괜찮습니다.
어머니 저 남자 구실 못합니다, 솔직히.
예? 아니, 그걸 검사를 했어요?
자, 어머니 진짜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네, 울지 마세요. 괜찮아요. 울지 마세요.
아니, 엄마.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미쳤나? 우리 엄마 옛날 사람인데 얼마나 고지식한 사람인데 지금.
그러면 고지식한 어머니한테 이런 얘기를 하잖아. 어머니,
네.
장난이야, 엄마.
자, 아예 그 어머니 장난이고요.
그 정도.
저, 네, 저 진짜 남자고요.
장난이에요?
저, 예.
아니, 삼 년 좋아한 건 진짜고 나 뒤에는 거짓말이라고.
아, 삼 년 좋았으면 그거 됐지 뭐.
그래.
그거는. 아이고야, 이제 내 장모되네.
응.
남서방.
네, <laughs> 어머니 감사합니다, 어머니.
<laughs> 엄마 시골에 같이 인사 갈게, 오빠랑.
윤서랑 손 딱 잡고 하트 딱 그리가면서 그러고 있어.
네, 감사합니다, 어머니. 제가 그 조만간 또 인사드릴게요, 어머니.
네, 꼭 오세요, 남서방.
<laughs> 예, 어머니.
응, 엄마 끊어.
네.
이로써 이제 한상의 커플이 탄생이 되었고요. 남서방과 함께 청도에 가서 어떻게 잔치상을 좀 열어볼까요?
잔치상이 될지 제사상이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어머니한테는 인사드릴게요. 어머니한테는 제가 어른으로서
상견례 얘기하는 거잖아 지금. 어머니.
너 이 정도면 병이야. 다음 게스트는 누구예요?
없어. 진짜 고백하라고 자리 깐 거야. 그래서 없어 지금.
자, 다음은 양배차가 나와서 윤서랑 키스타임을 벌일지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뭐야, 지금 자기 키스하고 싶다고 나한테 얘기하는 거 아니야 이거면?
다음에 만나요. 음, 배차는 너 좋아해.
그닥 그렇지는 않아.
아니야, 배차는 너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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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윤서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너 되게 좋아해.
그러면 다음 다음번에는 어, 배차를 불러서 고백을 또 받아야 되겠다.
네가 네가 마음을 안 주는 거지. 그래, 배차를 불러. 갈게 그럼 이제 나.
어, 아이씨, 야, 이 진짜. 이.
진짜 촬영 끝나고 집에 간다더니 아, 여기 와서 또 오빠 안 좋아한다고? 지금 또 지금 봐봐. 집에 가서 쉬다가 또 나왔잖아 지금 나 때문에. 안 좋아한다고?
이거 개죠, 개.
<laughs> 안 좋아한다고?
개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어? 안 좋아한다고? 누가 믿어? 고백해. 이제 고백해. 그만 고백해.
핸드폰 부셔버리기 전에 빨리 먹어.